자, 그 다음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의 성질을 이용해서 다음 함수의 값을 구하십시오라고 했는데 여기 보면은 쌤이 사인 파이면은 그냥 사인 사분의 파이로 그냥 생각을 하는데 얘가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만큼 조금 더 갔으니까 마이너스가 붙겠지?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파이에서 조금 갔으니까 이 사분면이야. 그래서 이 사분면은 안 바뀌어. 그냥 삼분의 파이로 가면 되고, 얘는 삼 사분면이니까 부호가 반대로 바뀌면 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가 붙으면 되고, 얘는 음, 이 사분면이라서 얘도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면 되는 거야. 자, 그렇게 하면은 사인, 코사인 육분의 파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거든? 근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가로 가주면 되고, 그 다음 얘는 이분의 루트인데 마이너스가 붙으면 돼. 그 다음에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이지? 그래서 이렇게 가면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가면 된다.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야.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성질 이용을 하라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분의 파이면 뭐로 바뀌어야 되냐면 코사인으로 바뀌어야 돼. 그럼 코사인 사분의 파이로 가야 되겠지? 그리고 얘는 이 사분면이니까 그대로 가. 그리고 얘는 코사인 삼분의 파이로 가는 거지. 그래서 얘도 이 사분면, 얘는 어, 일 사분면이니까 그대로 가고, 그 다음 얘는 사인 육분의 파이로 바뀌어. 근데 마이너스가 붙어줘야 돼. 왜냐면 이 사분면이니까. 그리고 얘, 얘도 사인으로 바뀌어줘. 그러면 사인 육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갈 거고, 그리고 얘는 이분의 루트 삼으로 갈 거야. 그리고 얘는 이분의 루트 이분의 일로 갈 거고, 얘는 이분의 루트 이로 가겠네. 이렇게 가면 되고, 이건 표 보고 그냥 하면 돼, 얘들아. 자, 탄젠트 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값을 구하십시오 했는데 얘는 그냥 탄젠트 삼분의 파이를 해주면 돼. 그런데 몇 사분면이야? 얘가 몇 사분면이냐? 사 사분면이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삼분의 파이를 해주면 돼. 그러면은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되겠지? 그리고 얘는 탄젠트 뭐로 가주냐면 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로 가. 그러면은 얘가 탄젠트 육분의 파이니까 삼분의 루트 삼으로 가면 되거든? 그런데 얘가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조금 가니까 삼, 사분면이라서 플러스로 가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되고. 자, 탄젠트 주기와 점근선을 구하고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는데, 자, 주기는 일단은 탄젠트의 기본 주기는 파이야. 그래서 주기가 이렇게 될 거고, 점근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그냥 원래 주기에다가 n을 붙이라 했지. 그리고 내가 뭘 하랬어? 주기를 절반, 반띵해준 게 바로 뭐라 그랬어. 그리고 여기 뒤에다가 n은 정수라고 써주라 했지, 쌤이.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음, 자, 탄젠트 함수 그래프 그려보면은 얘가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 원점 대칭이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는 거야. 이렇게. 얘가 이렇게 S자를 그려가지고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야. S자로. 그런데 여기서 아이고 여기서 주기가 어디로 가야 되냐면 여기가 이분의 파이면 되는 거야. 알겠지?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고, 그 다음 다음 함수의 주기와 점근선을 구하십시오. 자, 얘 주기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이고 원래 주기가 파이지. 그래서 이 파이로 바뀌어. 주기가 이 파이면. 그러니까 여기가 어, 이 파이니까 여기까지 가면 되는 거야. 여기가 점근선이야. 첫 번째 점근선. 그래서 음, 이런 식으로 그냥 가면 돼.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그리고 얘는 뭐 이 얘는 주기가 어때? 그대로 가지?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감, 가면 되는데 조금 가파르게만 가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다가가기만 하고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다가가기만 하고 이렇게 그리고 대충 그리면 되고, 삼각함수 표를 이용해서 나타내라 했는데 표는 쌤한테 없어서 너네가 보고 그냥 바로 읽어. 근데 할 때 이거 그냥 어떻게 하냐면 사인 백팔십 도 있지. 백팔십 도에서 몇 도를 더해? 이십오 도 더하지? 그치? 그래서 얘가 그냥 사인 이십오 도를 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마이너스가 대신, 대신 붙어줘야 돼. 삼, 사분면이니까. 얘는 코사인 얘가 삼백육십 도에서 삼십삼 도 뺀 거거든? 삼십삼 도라고 해줘. 근데 사사분면이니까 그대로 가주면 되고, 얘는 탄젠트 칠백이십 도 더하면은 어, 백일 도란 말이야. 그치? 백일 도. 음, 애매하긴 한데 백팔십까지 나오려나? 아무튼 백일 도라서 얘가 구십 도까지밖에 안 나오겠지? 그치? 그러면 일단은 백일 도로 먼저 바꾸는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백일 도면은 마이너스 탄젠트 백일 도로 바꾸고, 다시 한 번 더 얘를 탄젠트 뭐로 바꿔? 구십 도 더하기 십일 도로 바꿔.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탄젠트 십일 도 분의 일로 바뀔 거야. 알겠지? 그리고 얘가 몇 사분면이야? 이 사분면이기 때문에 플러스로 바뀌겠네. 쌤말 이해하지? 자, 그리고 삼각함수 그래프를 이용해서 방정식을 풀라 했는데 별거 없고요. 얘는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그래프를 쌤이 여기 캡처를 해가지고 가져올게.
음, 아, 자, 이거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쓸, 쌤이 좀 쓸게. 사인 그래프를 보면은, 자, 여기서 영부터 이 파이까지만 지금 있다 그랬거든? 그래서 영부터 이 파이까지밖에 없으니까, 어, 여기서도 써야 되니까, 이거 하나 붙여놓자. 자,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이, 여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이분의 일을 대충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면 여기잖아. 그러면 그때 만나는 여기 있지? 여기 점이 여기 하나, 만나는 점 여기 하나, 그리고 둘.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어, 얘가 바로 해가 되는 거야. 이 파이까지니까 여기 두 개밖에 없어. 근데 그거 하는 게 첫 번째 거 어떻게 구해? 육분의 파이. 표를 보고 하나 구하고 얘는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를 빼주면 되지? 육분의 오 파이가 된다. 따라서 x는 뭐라고 놓으면 돼? 육분의 파이 또는 x는 육분의 오 파이라고 놔주면 되고, 자, 얘 같은 경우는 탄젠트 이거 함수 중에서 여기 이 분, 이 파이까지만 그릴게. 하나, 여기까지랑 그리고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 여기까지가 이 파이야. 여기까지가 이 파이야. 자, 이 상태에서 일보다 어떻다야? 크거나 크다란 말이야. 그러니까 일인 그 순간을 구하는 거지. 얘 사분의 파이고 얘가 뭐야? 사분의 오 파이야. 그래서 x가 뭐라고 놔야 되냐면 사분의 파이보다 크고 그리고 여기 이 기준이 이분의 파이거든. 또는 자, x가 또 사분의 오 파이보다 크고 뭐보다? 이분의 삼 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두 개로 가주면 된다. 그 다음에 자, 이분의 루트 삼 그리라 했으니까 이분의 루트 삼을 대충 그리는, 이렇게 그리는 거야. 대충. 알겠지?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만나는 점을 이렇게 내려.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오는 게 삼분의 파이잖아. 그럼 얘는 삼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지. 따라서 x는 삼분의 파이 또는 x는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하면은 부동, 방정식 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니까 대충 요 정도에서 끊어. 그래서 그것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다니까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바로 범위가 되는 거지, 여기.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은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오는 게 사분의 파이잖아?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를 더하면은 사분의 오 파이고, 그리고 얘는 사분의 칠 파이가 된다. 그래서 x가 몇과 몇 사이가 나와? 사분의 오 파이부터 사분의 칠 파이가 나오게 돼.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오게 돼. 음, 다음 페이지. 자, 얘도 마찬가지야. 코사인 그래프인데 캡처 좀 할게, 쌤이. 미리 여기다 붙여놓고 좀 이따 써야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방정식과 부등식을 푸십시오라고 했는데 일단은 뭐부터 한다? 일단 이분의 일이 되는 것부터 먼저 구해야겠지? 그쵸? 이분의 일 먼저 그으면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나서 만나는 점을 그, 만나는 점이 하나, 그리고 두 개야. 그러면 이분의 일 나오는 게 얘가 삼분의 파이잖아. 그럼 여기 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빼면 얼마야? 삼분의 오 파이지? 그래서 얘는 x가 삼분의 파이랑 그리고 삼분의 오 파이가 나오게 된다. 자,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나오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보다 어떻다야? 크거나 같다면 여기란 말이야. 여기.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파트니까 얘를 어떻게 끊어야 되냐면 여기 만나는 점을 일단은 끊어야 돼. 여기 두 개로. 그래서 만나는 점이 어, 삼분의, 아, 이, 육분의 파이인데 여기 파이에서 이만큼 빼야 돼. 파이에서 이만큼을 빼면 얼마야?
육분의 오 파이랑 그리고 육분의 칠 파이가 나와, 얘들아. 그치? 그래서 얘가 육분의 영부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가 포인트야. 점을 찍어야 돼. 그래서 여기 점을 찍은 것부터 그리고 점을 찍은 것까지, 그리고 점을 찍은 것부터 점을, 아이고 왜 이래, 점을 안 찍은 것까지 생각하면 돼. 이 부분이랑 그리고 어디가 나온다? 이 부분이 나오게 된다. 그럼 봐봐. x가 뭐부터? 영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 또는 x가 몇부터? 육분의 칠 파이부터 어디까지? 이 파이까지 나오게 된다. 그 다음 탄젠트, 탄젠트 그래프 보면은 루트 삼이니까 어, 일 좀 넘어가는 걸로 이렇게 그릴게. 자, 얘는 그러면 만나는 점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하나, 하나 나올 거고, 그리고 여기 두 개 나올 거야. 여기 이분의 이 파이까지니까 여기 첫 번째가 뭐가 되냐면 삼분의 파이가 될 거고, 두 번째는 삼분의 사 파이가 된다. 그럼 끝났어. x는 삼분의 파이 또는 x는 삼분의 사 파이가 답이 된다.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그려줄게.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어떻다야? 크거나 같다지? 그래서 크거나 같다를 표시를 해주면, 자, 아, 크다를 표시를 해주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x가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랑 그리고 여기 만나는 점을 표시를 해주면 x가 여기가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 뺀 거니까 사분의 삼 파이야. 사분의 삼 파이부터 어디까지야? 이분의 삼 파이까지 나오게 된다. 자, 얘 같은 경우는 문제풀이를 여기 오른쪽에 해줄게. 자, 이, 삼의 선착장에서 해수면의 높이가 칠 점 사래. 그럼 칠 점 사 이상일 때만 여객선을 댈 수 있대. 음, 그러면 오 더하기 사 점 팔 사인 육분의 파이 x가 뭐 이상? 칠 점 사 이상이라고 놓으면 돼. 그럼 사 점 팔 사인 육분의 파이 x가 뭐 이상인 거야? 이 점 사 이상인 거야. 그러면 사인 육분의 파이 x가 뭐 이상인 거야? 이분의 일 이상이 된다. 아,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t라고 놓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얘가 t가 범위가 어떻게 바뀔 거냐면 영부터 여기다가 이십사를 넣으면은 어, 사 파이까지로 바뀌어. 알겠지? 그러면은 그래프가 여기에서 아까 사인 그래프 사인 그래프. 아이고, 이게 사인 그래프 복사한 거지? 아, 이거. 아, 이 파이까지밖에 안 나왔으니까 그냥 사 파이까지 쌤이 그려줄게. 사 파이까지 그리면 야, 삼각함수는 그래프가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다. 자, 제가 말하는 거 다 지워버릴게. <laughs> 얘들아. 그리고 <laughs> 그래프를 그 위에다 그리자. 아, 그래프가 안 보여. 음, 그냥 그래프를 포기하고 얘를 지워버릴게. 그리고 내가 그냥 그릴게. 자, 사 파이까지 그냥 그릴 거거든, 얘들아. 어차피 오른쪽만 그릴 거니까. 자, 사인 그래프 그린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걸 구해야 돼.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올 텐데 얘가 육 분, 그 t가 지금 t가 뭐가 나오는지 바로 구하, 구해버리면 뭐가 나올 거냐면 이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파이랑 육분의 오 파이, 그리고 육분의 칠 파이, 그리고 어, 얘는 삼 파이에서 뺐으니까 육분의 십칠 파이가 나올 거야. 이렇게 네 개가 나올 건데, 근데 육분의 파이 x가 t이기 때문에 x를 구하고 싶으면 파이분의 육 티를 해주면 돼. 여기다 파이분의 육을 곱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일이 나오는 거고, 얘가 오가 나오는 거고, 칠이 나오는 거고, 십칠이 나와. 어, 뭐야. 아, 부등식이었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 범위랑 그리고 이렇게 이 범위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다시 한번 얘기해주면 t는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 나올 거고, 그리고 t가 육분의 칠 파이부터 육분의 십칠 파이까지 나올 건데, 이게 x가 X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파이분의 육으로 다 나누니까 어떻게 된다고? X가 일부터 오까지 그리고 X가 칠부터 십칠까지 나온다는 거야. 근데 여기 보면은 몇 시간 동안 될 수 있는지 물어봤거든? 그럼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니까 한 시부터 다섯 시면은 네 시간이지, 그치? 그리고 일곱 시부터 십칠 시까지면 열 시간이지, 그치? 아니, 맞지? 십칠 시면은 팔에서 이 파이에서 십삼이잖아. 미안, 얘들아. 이래도 네 시간이지, 그치? 그래서 총 될 수 있는 시간이 뭐가 된다? 여덟 시간밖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얘가 여객선이 실제로 될 수 있는 시간은 몇 시간이다? 여덟 시간이 된다.